뭐 행사하나? 무슨 행사지? 아이고, 아줌마 아저씨들 신났네. 내 친구 와야 될 것 같은데. 음, 피크트램 타러 가는 길. 클룩으로 미리 구매해놔서 티켓팅 안 하고 바로 갑니다.
어, 우리 바우처가 이렇게 있거든?
음. 많이 바뀌었다. 이런 진짜 미디어 아트 없었는데.
왜냐면 저 앞에가 너무 막혀가지고 안 보이네.
음, 딱 좋아, 딱 좋아.
그치? 오,
꿀팁, 오른쪽에 앉아야 야경을 보고.
판단력.
아, 그 짧은 순간에.
어, 저 벽이 딱 보이는 순간 이건 못 본다 이거였어.
<laughs> 돈 많이 벌어왔어?
돈 많이 벌어왔어.
<laughs>
어, 빨리 이거 찍어.
여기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잡화점에서 그 훈증시계 샀는데.
네, 나는 그 이거 열면은 가방 핸들 되는 거.
포켓워치. 음.
테이블에다 돌려서.
홍콩 음식.
나 코르테즈여서 그냥 찍었어. 아, 테스트만 해본 거야?
자리가 없어서 예약 중.
아니, 물어봤어. 저장 안 해.
네. 샌드위치.
이게 무슨 말이야 지금?
응? 그거. 여기 약간 다 그걸로 됐네. 다 해물.
어, 맞아. 근데 스테이크도 있어.
여기 이거 baby back ribs.
어.
그 엄청 맛있다는 샐러드가 뭐야?
그거 없지 왜? 잠깐만.
사진을 봐봐.
맨 위에 거네.
이건가?
이거지? 어, 어.
왠지 잘 모를 땐 맨 위에 거가 제일 잘 나가는 건데.
어, 시저 샐러드. Thank you.
이거 시저
어, 바로 들어가?
Yes.
오. 할로윈. 아, 이렇게 하면 오고 이렇게 하면 안 와?
응.
어, 야. 한국의 진동벨을 좀 배워야겠는데?
와, 오지 마.
<laughs>
와, 오지 마.
일단 이거 모듬 하나 시키고,
들어간 거를 볼게.
어, 우리 모든 거 하나씩 어, 어떤 거, 어떤 거 샐러드?
그 맛있다는 샐러드, 이거.
샐러드가
이거는 어, 이거 아, 덴의 surf and turf가 있고 포르스트 surf and turf가 있어.
잉양 shrimp. 오, 이게 surf and turf야? 음.
Surf and turf가 고기랑 해산물 둘 다 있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새우를
아, 이- 이게 스테이크냐 rib이냐 차이야.
응.
어, 아, 그러네.
어.
Rib을 할래, 스테이크를 할래?
아,
Rib.
립.
Rib, 오케이, rib. 아, 이거 마실 그러면은
마실 거는? 나는 strawberry lemon up.
나도.
그러면 나는 마, 어, 망고 레몬 오케이.
주문 go go.
Hello. Hi, yes, hello. Yes, hi. Can we have uh two strawberry lemon ups and one mango lemon up? Uh, one sampler, the American sampler. Can we have the um the uh baby back ribs?
Uh, you want the surf and turf or the baby back ribs?
Uh, the surf and turf.
Then surf and turf.
And can we have the yin yang shrimp salad? And uh, we want to dessert order dessert later. Yeah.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Okay, is this enough for three people? Do you think?
Yeah, I believe so. It's enough.
All right. Thanks.
No worries.
굉장히 친절하시네.
이거를 여기에 프레임 영역 갖고 여기를 꺼야 돼.
막 딸기가 씹혀.
응.
오.
Wow.
엄청나네.
Wow. 거기에서 이렇게 찍어야겠다.
와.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할게.
미쳤다리.
퐁 미쳤다.
새우짠은 안 해?
새우장은
하나.
시금치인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내 발 왜 이래?
이건 뭐지? 킨. 칼라마리?
Calamari?
음. 얘도 한 방.
샐러드에 있는 새우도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데이비리.
근데 대강 묻혀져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응.
샐러드 팍팍 묻혔냐?
<laughs> 너 지금 그 머리하고 네가 그거
<laughs> 망고새우 샐러드.
양파 매워, 코리아.
양파 매워? 아, 빨간 양파라 그런가 보다.
잘 보여.
어, 뭐야? 몰래 온 손님 뭐야? 우리 여기 온 거 어떻게 알았어?
뻥인 줄 알았지.
아, 나 온다는 말도 못 들었는데?
아무도 얘기 안 했어.
몰래 온 손님.
아니 어떻게? 어 진짜.
<laughs> 닭발집인 줄 알았대.
맞아, 동원이랑.
맞아, 맞아. 아, 원소주야? 나 진로의 지백인 줄 알았어.
아까 아까 술 아닌 거라며.
아니, 내 숙소 앞에 그 진로 팝업이 있더라고.
언니 나한테 술 끊, 당분간 안 마신다고.
어?
내 숙소 앞에?
진로 팝업?
어, 진로 팝업 스토어가 있어.
왜 안 가? 오, 왔어.
그란데 말입니다. 손님, 여기 마감 이 분 전입니다. 퇴장 준비 부탁드립니다. 마감 이 분 전입니다.
란콰이펑 슝슝.
아까도 그래도 안.
얼마예요? 육십오 홍달? 사람이 많이 없긴 없다. 덜 시끄러운 약간 안쪽 골목으로 왔어요.
아, 너 네가 시킨 게 그거야?
어, 이건지 몰랐어.
아, 나 이거 조명인 줄 알았어.
나도.
근데 음료수였어. 짠해 짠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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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원래 이렇게 해서 뛰면서 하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다 해야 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야 돼.
한 세 번 해야 돼.
아, 가벼운 술 시킬 걸.
<laughs>
끝이야? 아니, 부메랑 한 번만.
이게 시작이야.
괜히 온 것 같아.
<laughs>
어, 완벽해.
완벽해.
내가 보기에는 효주는
아, 이게 너무 완벽해.
아. 엄청 부드러워.
이거 마요야?
마요 소스야?
몰라.
타르타르 아닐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저거 빨리 타, 빨리 타. 일단 타. 응, 내릴 때 타는 거야? 빠이빠이, 내일 봐. 빠잉. 지금 시각은 한 시 오 분. 빠이빠이 하고 내일에 또 만나기로 했어요. 내일은 저기 홍콩 섬 가서 요트도 타고 침사추이 쪽에서 놀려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봐요. 바이.